전국 딸배 여러분 안녕들 하시오. 가난을 거꾸로 하면 난가? 내가 바로 가난한 딸팬치요. 오래 걸릴 줄 알았지만 생각보다 너무 빠르게 배민플러스 지사를 차려버린 달팬치. 플러스 창업은 기사 모으는 게 제일 힘든 일이지만 그동안 쌓아놨던 딸배 인맥으로 순식간에 열 명 가까이 모으게 됐는데, 하지만 오픈 첫날 출근하기로 했던 딸배들은 열한 시가 다 되도록 로그인 창에 보이지 않았어요.
아니 오후 한 시까지 스물한 개 채우려면 지금부터 콜 잡고 타야 될 텐데 왜 아무도 없는 거야?
달팬치는 급한 마음에 전화를 돌려보는데,
여보세요? 어, 난데 이제 콜 슬슬 찍어야 되는데 로그인을 안 하고 있어서.
아, 죄송해요. 오토바이 사놨어야 되는데 살만한 게 안 보여서 고르다가 오늘 오후에 보기로 해서요. 좀 늦게 출근할 것 같은데.
큰일 났네. 지금 로그인 아무도 안 했는데.
제가 데리고 온 애들 아직 로그인 안 했어요. 연락해 볼게요.
중고차 하다가 털리고 온 리스노에는 배달하겠다고 들어와 놓고선 아직 오토바이 준비도 못해놓은 개노답 상태였고, 차팔이 어벤져스로 같이 들어온 딸배들에게 연락을 돌려보자 한 명이 로그인을 하게 됐어요.
사장님 언제쯤 출근 가능하세요?
아, 지금 씻고 준비 중입니다. 조금만 기다려달라 이 말이죠.
감사합니다. 그리고 같이 등록하신 분들도 연락 좀 해봐 주세요. 지금 로그인을 한 명도 안 해서요.
아니 이게 무슨 소리야. 아무도 안 들어왔다니 정말 마음이 아프군요. 풀타임 하는 사람들 위주로 데리고 온 건데 연락 한번 해보겠습니다.
본인이 사장일 때는 열심히 했겠지만 기사 입장이 되자 이제서야 전화받고 자다 깬 목소리를 전화를 받는 전 존나풀 지사장. 열두 시쯤 되자 로그인 인원은 사장 달팬치 포함해서 네 명이었고 총 개수는 열 개 정도 완료한 상태였어요.
한 시까지 스물한 개니까 한 시간 동안 각자 두세 개씩만 하면 아침 거는 통과되긴 하겠는데 등록 기사가 아홉 명인데 나 빼고 세 명밖에 없는 게 말이 되나?
아침 물량은 어떻게든 통과할 것 같았지만 네 명으로는 저녁까지는 어림도 없었고 단체 톡방에 메시지를 남겨봤지만 톡방은 아무도 말없이 조용했어요.
아니 어제까지만 해도 농담 따먹기 하던 사람들이 갑자기 아침 되니까 손가락이 다들 잘라졌나? 왜 아무도 말이 없는 거야?
그렇게 열두 시 오십 분에 아점 물량을 통과해서 한숨 돌리나 했지만 이제 곧 시작되는 오후 논피 시간에는 다시 스무 개를 채워놔야 했는데 달팬치까지 네 명이었던 접속 인원은 갑자기 두 명이 돼버렸어요.
이제 오후 논피 시작인데 두 명은 어디로 사라진 거야?
다시 단체 톡방에 메시지를 남겨보는 달팬치.
한 시부터 오후 시작입니다. 출근들 부탁드립니다.
점심 좀 먹고 다시 시작하겠습니다. 저도요.
아 젠장 두 명밖에 없는데 가지 말라고 할 수도 없고 난 밥을 언제 먹어야 되나? 근데 오토바이 사서 출근한다는 놈은 왜 아직까지 연락이 없어?
달팬치가 플러스 지사 오픈하면 혼자 세트 다 해결할 것처럼 바람넣던 엑스맥스 리스노에는 지사 오픈 첫날 전피가 다 지나도 오토바이 준비도 못해놓고 아직까지 소식이 없었는데 오매불망 기다리던 달팬치에게 드디어 연락이 왔어요.
아, 형님 죄송한데 지금 오토바이는 사긴 샀는데 이거 보험료가 좀 부족해서요. 한 삼십만 원 정도만 빌려주실 수 있나요? 저 콜 타면 거기서 차감해 가세요.
보험료가 부족하다고? 아 나도 여유가 많진 않은데 일단 보낼 테니까 하루에 이만 원씩 차감할게. 그리고 언제 출근할 수 있어? 지금 사람이 좀 없어서 말이야.
이거 보험료 내고 번호판만 달아서 바로 출근할게요.
개노답 리스노에는 역시 기대를 저버리지 않고 보험료 부족으로 등록을 못하고 있다가 구조 요청을 했는데 본인도 거지새끼였지만 남은 돈 탈탈 털어 사무실 오픈 첫 마이킹을 땡겨주는 달팬치. 통장에 돈이 얼마가 남았는지 계산할 시간도 없이 오후 논피 개수를 꾸역꾸역 채우느라 어거지로 콜을 타던 중에 오토바이를 사서 복귀한 리스노에가 로그인을 했고 오후 네 시 삼십 분쯤 간신히 오후 개수를 통과하게 됐는데 그렇게 다섯 시쯤 되자 몇 명이 더 로그인을 해서 여섯 명 정도가 출근 상태가 됐어요.
첫날부터 진짜 존나 빡세네. 나 빼고 다섯 명이면 저녁 개수 서른 개는 뭐 널널하겠지. 밥 먹고 좀 쉬어야겠다.
저녁 피크는 세 시간 동안 서른 개 정도를 채워야 했는데 다섯 명이면 충분히 개수를 채울 수 있다고 생각한 달팬치는 밥 먹고 좀 쉬려 했지만 잠시 후에 날라온 쿠팡이츠의 저녁 미션 메시지와 동시에 갑자기 세 명이 로그아웃을 해버리고 남은 인원은 두 명이 돼버렸어요.
아, 좆됐다. 저피 시간인데 갑자기 왜 로그아웃 하는 거지? 설마 아까 날라온 쿠팡 미션 때문인가? 저녁 피크 시간입니다. 출근 가능하신 분들은 출근 좀 부탁드립니다.
애타게 출근 좀 해달라는 카톡을 열심히 남겨봤지만 읽음 표시조차 사라지지 않는 고요한 카톡방. 결국 일곱 시까지 달팬치 포함 세 명이서 족빠지게 개수를 채우던 중 다시 한두 명이 로그인을 해서 완료 개수가 올라가게 되는데 추가로 로그인 한 사람들이 개수를 확 올려준 덕분에 저녁 시간도 어찌어찌 통과를 눈앞에 두게 됐고 편의점에서 컵라면에 물을 붓고 자리에 앉은 달팬치는 갑자기 서러워지기 시작했어요.
아, 다행히 저녁도 통과는 하겠구나. 아침부터 한 끼도 못 먹고 이게 뭐 하는 짓이야.
그렇게 편의점에 앉아서 관리자 페이지 새로 고침을 반복하며 첫 끼로 라면을 먹기 시작하는 베플 사장 달팬치의 모습을 어딘가에서 본 기억이 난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달라 이 말이요.